히트. 오, 아, 씨알 마음에 안 들어. 아, 씨알이 마음에 안 들어요. 작아요, 작아, 작아. 4자가 나와야 되는데 왜 3자가 나오는 거야? 아, 참네. 4자가 나와야 되는데 3자가 나옵니다. 3자가. 4자를 기대하고 앉았는데 3자가 나옵니다. 마음에 안 들어요. 어찌해야 되죠? 그래도 계속 해야 되겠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튜브찌 오후에도 낚시하려고 또 앉았습니다. 먹이는 오전에 배합해놨던 거 그대로 그냥 남아서 오후에 바로 사용하겠습니다. 포테이토 단품입니다. 글루텐 들어가지 않은 포테이토만 가지고 낚시를 합니다. 자, 바늘은 역시 9호 바늘이고요. 목줄은 긴 바늘 20cm, 짧은 바늘 15cm. 목줄은 0.6호 사용을 합니다. 원줄은 1.25고요. 톱은 튜브톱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튜브톱 사용하지 마세요. 불편합니다. 튜브찌만 사용하는 거예요. 촬영용입니다. 촬영용 튜브톱은. 낚싯대는 10척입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또 허챔질. 씨알이 역시 작은 것 같습니다. 입질은 들어오는데 허챔질이 나오는 거는 씨알이 작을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큰 고기들이 작은 입질을 해서 허챔질이 나올 경우는 드물지요. 허챔질이 나온다면 작은 고기이거나 먹이가 단단했을 때 허챔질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튜브찌 먹이는 말랑말랑 아주 부드러운 상황입니다. 그런 상태입니다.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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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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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우후. 야, 야, 씨알 좋습니다. 오, 좋아요. 씨알이 빵빵한 녀석이 한 마리 나옵니다. 좋아요, 좋아. 우후. 야, 체구가 <laughs> 엄청 좋습니다. 체구가 엄청나게 좋아요. 와, 무거워요, 무거워. 무거워요, 무거워. 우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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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정말 좋습니다. 야, 씨알이 너무 좋아요.
자, 가자, 가자. 가서 순산해라. 우, 무거워요. 무거운 소리. 이 맛에 낚시합니다. 이 낚시는 이 맛에 합니다. 이렇게 쓸만한 녀석들이 한 마리씩 나와주는 이 재미에 낚시합니다. 너무 좋아요. 자, 산란기 먹이는 이렇게 다는 게 좋습니다. 아랫바늘 조금 작게, 윗바늘 조금 크게. 산란기 먹이는 이게 더 효과적입니다. 비싼 약, 귀하고 구하기 어려운 약, 이런 게 좋은 약이 아니고 내가 편안한 마음에서 즐기면서 마시는 그런 음식, 물 한 잔, 차 한 잔, 그게 보약입니다. 다른 데서 보약을 찾지 마세요. <laughs> 히트. 아, 좋아요, 좋아. 아싸, 또 한 마리. 우후. 아, 근데 너도 씨알이 별로다. 너도 씨알이 별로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씨알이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어. 4자가 나와야 되는데 3자가 나옵니다. 마음에 안 들어요. 아, 마음에 안 들어. 오늘 고기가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합니다. 잘 가. 안녕. 낚시하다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은 보약입니다. 보약. 최고의 보약입니다. 낚시 중에 마시는 따뜻한 커피가 최고의 보약입니다. 약간 추운 날씨인데 따뜻한 커피가 들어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laughs> 속이 따뜻하니 데워지는 것 같고요. 죄송합니다. 약 올렸지요? 약 좀 오르라고 한 겁니다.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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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 씨알 좋아요, 좋아. 오, 좋습니다. 오호. 야, 대굴대굴 굴러옵니다. 아, 근데 너무 살짝 걸렸어. 대굴대굴 굴러오는데 너무 살짝 걸렸어요. 아, 떨어지겠다. 너무 살짝 걸렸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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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너무 살짝 걸렸는데요. 이거 들면 주둥이가 찢어져요. 할 수 없이 손에다 물을 묻히고 손으로 잡습니다.
손에다 물을 묻히고 손으로 잡아요. 너무 약하게 걸렸어. 그래서 주둥이가 찢어질 것 같아서 할 수 없이 이렇게 손으로 잡았습니다. 자, 씨알은 또 확인을 해야죠. 자, 얼마만큼 약하게 걸렸나 보세요. 자, 바늘이 요만큼 걸렸어요. 요만큼. 그래도 찢어질 것 같아서 손으로 들었어요. 아, 씨알은 좋네요. 엄청 좋습니다. 자, 잘가. 안녕. 잘가. 순산하거라 가서. 아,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바늘이 이렇게 입에 깊숙이 안 들어가고 살짝 앞쪽에 조금 걸렸을 때는 붕어 주둥이가 바늘에 좀 많이 걸려줘야 되는데, 조금 걸렸을 때는 밥이 먹이가 단단했을 때 혹은 먹이가 클 때 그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튜브찌가 항상 먹이를 작게 쓰는 이유가 안에다 바늘을 깊숙이 걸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겉에 조금만 걸린 상황은 먹이가 단단하거나 클 때입니다. 지금 튜브찌 먹이가 비가 오잖아요. 그래서 조금 단단합니다. 그러면서도 먹이가 크기 때문에 두 가지 조건이 다 지금 충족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주둥이에 살짝 약하게 조금 걸리는 겁니다. 지금처럼 저런 건 챔질하면 안 됩니다. 이걸 챔질하는 겁니다. 히트. 좋았어. 우후. 이야, 이 녀석 힘 다 날라갑니다. 날라가. 좋았어, 좋아. 날라가요. 이야, 오, 힘 좀 씁니다. 오, 도망가고 있어요. 힘 좀 쓰고 있어요. 도망가고 있어. 우후, 좋아요. 아랫바늘 12시입니다. 정확히 12시입니다. 아까 조금 깜짝했던 거, 그걸 챔질을 해버리면 지금 이거 두 번째 챔질을 못합니다. 그래서 챔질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고기가 왔는데 그걸 입질인 줄 알고 챔질을 해버린다면 지금 이 고기는 못 낚습니다. 이미 지나가 버리겠죠. 아, 고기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튜브찌는 행복합니다.
약 오르다고요? 약 올리지 마세요 하고 소리 질렀죠 지금. 에이, 튜브찌 되게 약 올리네. 했죠? 야, 안 봐도 비디오요. 다 알아요. 그래도 할 수 없어요. 튜브찌는 이렇게 비 찍찍 맞고 낚시하고 있잖아요. 여러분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영상만 쳐다보고 있고, 그 튜브찌가 고생하니까 튜브찌는 이래도 돼요. 그치요? 어허허허. 그리고 튜브찌가 지금 영상을 바로 오후에 촬영한 거 오후에 바로 볼 수 있게끔 해드리잖아요. 오전에 촬영한 거 12시쯤에 업로드하고 12시나 1시쯤에 업로드해요. 그리고 오후에 촬영한 거는 또 오후에 저녁 때 볼 수 있게끔 해드리고. 얼마나 좋아요. 튜브찌 같은 사람 없어요. 누가 그렇게 해줍니까? 정보가 궁금한, 정보가 필요한 요즘 같은 시기에 안 해줍니다. 안 해줘요. 최소한도 하루, 이틀, 3일 그렇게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튜브찌는 바로 당일 오전 영상 <laughs> 오전에 올라가고 오후 영상 오후에 올라가고 얼마나 좋아요. 히트! 아싸, 입질 콕콕 콕콕 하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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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오후에는 좀 나옵니다. 너무 좋아요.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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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오, 씨알도 좋고요. 야, 낚시할 맛 납니다. 씨알도 좋고요. 낚시할 맛 나요. 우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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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야, 이 녀석 배 부릅니다. 배 불러요. 잘 가라. 안녕 안녕. 가서 순산해라. 히히. 이게 바로 짱입니다. 짱. 요즘 애들 짱짱 하죠. 저도 짱 할 줄 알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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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가는 거냐? 아닌데. 입질이 아니요. 몸짓이요. 더 이어져야 되는데 이어지질 못하면 몸짓이라는 얘기입니다. 꼼지락.
입에 넣었다 뱉었어요 지금. 히트! 이게 바로 입질입니다. 이것이 입질이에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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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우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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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습니다. 좋아요. 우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정확히 긴 바늘에 12시입니다. 아랫바늘에 12시. 너무 좋아요. 씨알도 좋고 체구도 이쁘고요. 멋집니다. 멋져. 날씬한 체구에 아주 예쁩니다. 좋았어. 이렇게 입질이 정확히 들어오는 입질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무조건 작은 것도 입질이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입짓이 저건 입짓, 저건 몸짓 어느 정도는 파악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낚시가 좀 수월합니다. 안 그러면 작은 입질도 입질이라고 몸짓도 입질이라고 생각하고 챔질을 하면 정말 낚시가 피곤하고 힘들어집니다. 허챔질이면 짜증도 나고요. 허챔질이 너무 잦으면 낚시가 재미가 없습니다. 그 낚시는 허챔질할 때 엘보가 옵니다. 고기가 걸리면 엘보가 안 오는데 허챔질해서 <laughs> 고기가 안 달렸을 때 그때 엘보 옵니다. 튜브찌 영상 자주 보시면 입질 찌의 움직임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튜브찌니까 다릅니다. 근데 solid나 무크찌는 더 입질 폭이 크기 때문에 확연히 구분이 됩니다. 튜브찌기 때문에 딸깍하고 말지요. 탈칵 이러고 맙니다. 튜브찌의 입질을 자주 봐놔야 solid나 무크찌의 입질이 더 수월하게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빨리 편집해서 또 업로드 해야죠. 그래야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빠른 편집해야 되기 때문에 또 편집하는데 제가 최소한 1시간에서 2시간 가까이 걸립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없습니다. 더 낚시하고 싶은데 지금 가끔 한 마리씩 나오니까 더 하고 싶은데 더 할 시간적인 여유가 안 됩니다. 자, 오늘 먹이는 이렇게 남았습니다. 지금 이 정도 남았어요. 계속 더 해야 되는데 못하고 맙니다. 아, 요즘 낚시가 입질 파악도 사실은 어느 게 입질인지 아닌지 파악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조금 숙달이 되면 파악이 됩니다. 처음에는 누구든지 입질 파악이 어렵지요. 잘 안 됩니다. 그렇지만 하다가 보면 어려운 것 하나씩 어려운 것 하나씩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언젠가는 입질이 파악이 잘 됩니다. 특히 초보자분들 입질이 저게 입질인지 아닌지 긴가민가하고 헷갈리죠. 당연합니다. 그것은 누구든지 처음 배울 때는 다 그렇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차곡차곡 튜브찌 영상 계속 보시면 찌의 움직임을 자세히 보세요. 찌가 움직일 때마다 튜브찌가 찌를 보고 있는 한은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설명을 해 주잖아요. 그러면 그걸 보면 아무래도 판단이 내가 더 찌에 대한 그런 공부를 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자주 보시고 찌의 움직임을 잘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첫째 중요한 건 먹이를 잘 만들어야 돼요. 먹이를. 그래야 고기 낚을 수 있어요. 찌만 잘 본다고 고기 못 낚아요. 먹이를 잘 만들어야 됩니다. 튜브찌 먹이 만드는 영상 보시고, 먹이 만드는 영상 보시고 자꾸 물배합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감각을 찾아야 합니다. 자, 오늘은 이거 빨리 편집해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즐겁고 행복한 오후 시간 되세요. 내일 또 낚시를 하게 되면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하지만 튜브찌가 낚시를 하는 날은 무조건 오전 영상 한 번, 오후 영상 한 번 올립니다. 낚시를 튜브찌가 하지 않는 날은 영상이 한 개도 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튜브찌가 낚시를 하는 날은 오전에 영상 하나, 오후에 영상 하나 무조건 업로드 합니다. 자, 이거는 튜브찌가 여러분들하고의 약속입니다. 꼭 지킬 거예요. 약속. 뭐 도장도 찍고 뭐 복사도 하고 뭐 난리치고 하던 나는 그런 거 몰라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